현대건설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공사를 무상으로 해주는 대가로 팔백칠십팔억 규모의 영빈관 신축공사 수주를 받았다는 의혹이 언론 보도를 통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의혹의 배경을 살펴보면 특별한 연결고리가 포착됩니다. 바로 대통령 경호처와 현대건설 사이의 이른바 육사 라인입니다. 당시 경호처장이었던 김용현은 공사 현장에 깊게 관여한 인물로 육사 삼십팔 기 출신입니다. 김종철 전 경호차장과 현대건설 자문역인 이모 씨 또한 육사 사십사 기 동기로 육사로 이어진 인맥이 권력형 비리로 이어진 것이라는 의혹을 피할 수 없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은 국가계약 관련 사안에 부당하게 개입한 의혹도 수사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사의 핵심은 윤석열의 관여 및 개입 여부입니다. 관저공사 및 영빈관 신축과 관련된 계약을 대통령이 결재하지 않았을 가능성은 영 퍼센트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의혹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수사해 주십시오. 수사 인력과 기간이 부족하다면 조국혁신당이 앞장서서 특검법을 개정하겠습니다.